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혼의 날개라는 제목입니다. 영혼의 날개. 괄호하시고 부제를 설명드리면 나에게 날개가 있다면 이라는 부제를 들으시면 오늘 귀한 말씀, 축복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하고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 여러분에게 길이 열리고 열매가 열려지고 소원의 항구에 도착하는 귀한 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날개. 시편 55편은 다윗이 고통 가운데서 쓴 시입니다. 고백입니다. 특별히 신학자 존 칼빈이라고 하는 분은 시편 55편은 다윗이 친구한테 배반을 당하고 너무 속이 상해서 고백한 기도다라고 설명합니다. 내가 원통하고 내가 배반을 당해서 어려움을 겪었고 이런 일로 인해서 고백한 기도가 시편 55편이다라고 설명이 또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왜 날개를 안 주셨을까? 그래서 오늘 다윗이 이 땅에서 생활이 너무 고달프고 괴로워서 차라리 나에게 하나님 나한테 날개를 달아주셨으면 내가 날아가서 고통이 없는 곳에서 편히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고백 가운데, 성경의 가르침 가운데 우리가 오늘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우리의 성도에게는 눈에 보이는 날개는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를 달아주셨습니다. 영혼의 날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어떤 우리에게 귀한 어떤 영혼의 날개를 달아주셨는가? 오늘 믿음으로 이 말씀을 깨달아서 비둘기 같은 날개를 달고 비둘기 같은 날개를 받아서 날아가서 주님의 품에 안겨서 모든 고통과 근심이 해결되고 풀어지는 편히 쉬는 은혜의 삶의 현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혼의 날개는 도대체 뭘 말씀하시는 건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영혼의 날개입니다.
내가 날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영혼의 날개, 우리에게 축복의 날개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나에게 그 영혼의 날개가 생기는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자체가 나에게 날개가 됩니다. 이사야 40장 28절부터 31절까지 한번 우리에게 날개가 되어주시는 축복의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비유에서의 핵심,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데, 무능한 자에게 힘 주시고 피곤한 자를 건강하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를 단 한마디로 이사야 40장에서 뭐로 표현하는가 하면 독수리가 날개를 피고 올라감 같은 것으로 이 모든 어려움과 피곤함과 무능함이 해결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독수리의 힘, 독수리의 강력함, 거센 바람이 불어와도 날개를 쫙 펴고 그 높은 곳까지 올라가고 자유자재로 다니는 그 독수리의 유능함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날개, 영혼의 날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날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날개가 없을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귀한 영혼의 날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하 14장 25절 말씀 보면 다윗에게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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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으면 하나님이 성경에다가 압살롬처럼 이 세상에서 미남이 없다 그랬습니다. 천하의 미남. 하나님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압살롬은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압살롬처럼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얼마나 잘생겼으면은 압살롬처럼 아름다워서 미남이라서 칭찬받는 자는 이 세상에 그 사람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어느 하나 모난 곳이 못생기고 미운 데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압살롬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하나님도 칭찬할 정도 그렇게 잘생긴 아들이 자기 친아들이니까 다윗이 압살롬 볼 때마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너무너무 볼 때마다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데 어느 날 압살롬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한테 늘 칭찬받고 추앙을 받으니까 아버지보다 내가 낫다. 아버지는 이제 그만 왕 하시고 내가 왕이 되는 게 낫겠다 싶어서 반역을 했습니다. 반역. 아버지 그만 왕 하시고 내가 이제부터 왕이 될라오. 그래서 4년 동안 뭐 준비를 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지금부터 내가 왕이다. 내가 모든 것을 하겠다. 다윗이 누굽니까? 다윗은 모든 전쟁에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대왕, 전쟁에 능한 왕이 다윗 왕입니다. 압살롬, 전쟁 별로 해본 적이 없는, 얼굴만 잘생겼지 허우대는 멀쩡하고 좋은데 전쟁에 나가서 칼 가지고 직접 싸워본 경험이 별로 없는 아들입니다. 다윗이 칼 들고 나가면 그 반역을 모의한 사람 순식간에 진압할 수 있어요. 근데도 다윗의 부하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왕이여, 우리가 나가서 진압할까요? 그랬더니 가지 마라. 가면 뭐하니? 왜? 진압하다가 자기 아들 죽을 수 있으니까 자기 아들 아끼려고 냅둬라 그냥. 철 들면 관두겠지. 그런데 왕궁까지 군인들을 데리고 쳐들어왔습니다. 다윗이 야, 큰일 났다, 도망가자. 도망갈 사람이 아니고 다윗의 신하들은 전쟁에 져본 적이 없는 한 사람이 100명씩 300명씩 무찌르는 엄청난 지휘관들입니다. 근데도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잘난 아들, 사랑하는 아들 지키려고 도망가자. 막 신발도 못 신고 그냥 허겁지겁 도망가는 척하면 도망을 갑니다. 왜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그래도 내 영혼에 날개가 있어서 훨훨 날아갈 수가 있잖아. 내가 왕궁에서 피난 가고 도망가지만, 반역이 일어나서 도망가고 억울한 일이 당겨서 내가 고생하지만 나는 내 영혼에 날개가 있어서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고백한 사람이 다윗 왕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날개가 없어서 이 고통스러운 때를 넘어갈 수는 없어도 믿음의 날개, 영혼의 날개를 가지시고 여러분 정말 은혜의 세계 하나님을 만나시고 찬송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역을 하다가 인생의 마지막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가지고 바울에게 마지막 사명을 주셨습니다. 너 로마에 가면 가이사라고 하는 대왕이 있다. 로마의 황제 앞에 가서 내가 나사렛 예수가 진짜 메시아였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너의 마지막 사명이다. 바울에게 말씀했어요. 바울이 그 사명을 이루려고 바울이 이단이다, 염병을 퍼뜨리는 사람이다 해서 감옥에 들어갔다가 이 간수장이가 바울을 쫙 신원조사를 하니까 로마의 시민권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은 어느 누구도 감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기가 막 피할 수 없는 중죄를 진 거 아닌 다음에야 감금할 수 없어서 시민권을 가진 자는 석방을 하는데 바울이 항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간수장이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이 참 미련하다. 당신은 어지간한 죄, 국법을 국왕을 모함한 죄가 아니면 다 석방될 수 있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좋은 신분을 가진 사람인데 왜 항소를 하느냐? 항소하면 로마까지 배를 타고 건너가야 되고 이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 마지막 재판을 받아야 되고 황제 앞에서 심판받는 사람 전부 다 대부분 사형이다. 너 로마 황제 앞에 가이사 앞에 가면 사형당할 텐데 왜 거기 항소를 하느냐? 그러나 바울은 주님께서 주신 마지막 사명, 황제 앞에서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라는 말씀을 증거를 선포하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항소를 하다가 항소를 해서 배를 타고 로마 가는 도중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275명, 276명이라고 하는 그 많은 배 가운데 275명이 다 죽고 자기만 살아날 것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들 뭔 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사람들 살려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런 응답을 주십니다. 한번 이 응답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부터 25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하면 너무너무 풍랑과 바람과 파도가 거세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배를 가볍게 하고 배가 깔아앉게 해보려고 그 가져갔던 굉장히 많은 무역하는 사람들이 실은 그 많은 물건들을 바다에다가 다 던졌습니다. 몸 빼놓고는 가지고 있는 모든 소지품과 귀한 것과 쓸만한 것을 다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잠잠하지 않고 배가 뒤집혀지기 직전 그 험악한 상황에 바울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시간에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사람들에게 위로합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어젯밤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물건들은 다 이미 잊어버렸지만 우리의 생명은 하나도 다치지 않겠다고 나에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하는 상황이 배가 뒤집히기 직전에, 배가 파손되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배가 뒤집힐 수밖에 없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과 같이 믿음으로 믿음의 날개, 영혼의 날개가 있다면 그분은 반드시 망하지 않고 살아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각자의 나에게 믿음의 날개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렵고 힘들면 그냥 마음도 깔아앉고 몸도 깔아앉고 생각도 깔아앉아서 날개는커녕 깔아앉기가 바쁩니다. 그러나 어려워도 믿음의 날개를 붙이시고 회복의 소망의 그 창공을 멋지게 날아가셔서 위로받으시고 소망받으시고 해결받는 축복의 주인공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 하니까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나서 이런 어떤 여행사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세 가지 여행지를 고르라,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라 하고 고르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과 운명이 직결된다라고 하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어느 나라로 여행 가고 싶은지 고르십시오. 고른 지역이 여러분의 인생이고 운명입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가 이탈리아 수도 로마입니다. 두 번째가 LA에 있는 라스베이거스입니다. 세 번째가 스페인의 마드리드입니다. 스페인. 그래서 어떤 사람이 첫 번째 로마를 선택해, 나는 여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로마를 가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로마를 고른 사람에게, 로마를 고른 사람은 평생 먹고 살 걱정이 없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런 거예요. 로마는 휴양도시고 부족함이 없는 도시이기 때문에 로마로 여행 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평생 먹고 살 이 걱정이 하나도 없는 삶을 살 운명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랬더 어떤 사람이 기회가 생기고 상황이 만들어지면 어디로 여행 가고 싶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라스베이거스로 여행 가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당신은 라스베이거스가 뭐합니까? 카지노가 있고 이런 게 있고, 그래서 당신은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운이 빵빵 터져가지고 대박이 나고 좋은 일이 생기고 생각지도 않은 행운이 찾아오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도 괜찮구나. 어떤 사람이 세 번째 스페인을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스페인은 정열의 도시이기 때문에 인생을 정열적으로 활기차게 소망이 넘치게 행복하고 멋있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뭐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걸려도 괜찮겠구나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한 나라가 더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행운과 이 세 가지의 좋은 일이 한꺼번에 다 생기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시고 선택하시면 이 세 가지의 축복과 행운과 좋은 일이 다 생길 줄로 믿습니다. 어디로 여행 가고 싶으십니까? <laughs> 하나님의 나라가 라스베이거스, 로마, 스페인보다 훨씬 축복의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의 삶의 현장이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부터 37절까지 말씀 보면 이런 상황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7장 35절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곤고나 환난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나 종일 죽을 주를 위해서 죽임을 당하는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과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 영혼의 날개를 달고 있는 부분입니다. 영혼의 날개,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갈 수 있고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의 끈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영혼의 날개, 이런 신앙이 있는 자는 항상 아름다운 계절, 좋은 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5장 4절 5절을 또 한 번 읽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5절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깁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주제로, 제목으로 보면 하나님께 난 자, 세상을 이기는 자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가진 영혼의 날개를 가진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영혼의 날개 두 번째, 어떤 것이, 어떤 상태가 영혼의 날개를 가진 사람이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 영혼의 날개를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도 영혼의 날개입니다. 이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꼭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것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마음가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있어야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가 되어집니다. 환난과 핍박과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영혼의 날개의 두 번째 자격 조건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너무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이 순간 여러분 가슴 속에서 뜨겁게 타오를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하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내 생활에 지금 내 상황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사방에 막히고 공격당하고 힘든 상황인다고 할지라도 그 두려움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것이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영혼의 날개가 돼서 두려움을 이기게 해주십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반대로 뭐라고 그랬습니까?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뭐가 있겠다고 그랬습니까? 형벌이 있겠다고 그래요. 형벌. 요한일서 4장 18절에 방금 우리가 읽은 것 중에 하나님이 완전히 책임져 주실 것을 확신하는 말씀으로 어떻게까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두려움을 다 이기고 두려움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래도 두려워할까 봐, 그래도 걱정할까 봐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겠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확신에 찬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영혼의 날개가 여러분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30장 20절입니다. 신명기 30장 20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의지하면 생명이 되시고 장수하게 해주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말씀을 청종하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동되어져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모든 문제를 타고 넘어가는 날개, 영혼의 날개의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기 몸을 내어주시고 헌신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자기를 희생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를 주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이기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풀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끊어질 수 없음을 알 수 있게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를 주셨습니다. 이 사랑 절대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하는 성도는 절대 이 땅에서 망하는 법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잠언 8장 17절 우리 한번 또 봅니다. 잠언 8장 17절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가 되면 이 모든 하나님의 영혼의 날개로 말미암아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31편 23절 우리가 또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진실하게 진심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이 말은 영혼의 날개를 달아주셔서 모든 문제 해결의 날개를 달아주셔서 자유롭게 날아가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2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야곱을 속량하시고 축복하시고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 것이라. 자, 화면에 나와 있는 1절만 한번, 시간이 많이 갔는데 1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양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두 번째 영혼의 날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혼의 날개는 위를 향한 소망을 가진 사람이 영혼의 날개가 있는 사람입니다. 위만 바라보는 소망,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을 가진 사람이 영혼의 날개입니다.
여러분, 시편 1편 말씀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하고 나옵니다. 시편의 첫머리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진 것 있는 사람 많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좋은 차 가진 사람, 백 있는 사람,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이면 다 가진 사람입니다. 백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좋은 지위 가진 사람, 그 사람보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다 가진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분이 영혼의 날개가 있는 분입니다. 오늘 시편 55편 본문 8절 말씀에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했죠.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가서는 날아가서죠. 내가 피난처에 속히 날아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이다. 폭풍과 광풍이 일어나는 세상에서도 하나님 말씀 안에 피하는 사람은, 영혼의 날개를 가진 사람은 이 모든 일을 피하게 되고 넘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내가 은혜 받아서 오늘 지금까지 이 어려움을 넘어가고 싶어도 내가 날개가 없었구나. 내가 이 은혜의 날개, 영혼의 날개가 없어서 여기서 내가 헤어나지 못하고 빠져나가지 못했었구나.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잘 생각하시고 마음에 담는 순간 여러분에게 영혼의 날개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 영혼의 날개로 광풍과 폭풍을 피해서 속히 날아가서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시는, 시편 24편 23편 1절 이하의 말씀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한 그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사울 왕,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왕이 다윗이 백성들에게 천천만만으로 추앙을 받고 사랑받고 사람들이 다윗을 너무 귀하게 차기 왕으로 생각하니까 사울이 시기가 나서 암살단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골짜기로 도망가고 숲으로 도망가고 산을 넘어 도망가면서, 그러면서 도망다니면서 시은 시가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 하면서? 골짜기로 도망가면서 굴 속에 숨어 있으면서. 그 말은 그 고생 가운데서도 조금만 잘못 부시럭거리면 암살단의 화살이 날아와서 자기 심장을 뚫을 수밖에 없는 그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 다윗은 날개를 달고 살았습니다.
영혼의 날개가 있어서 내가 지금 굴 속에 지금 들어가 있고 피하고 제대로 먹지도 입지도 자지도 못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만큼은 마음껏 날개를 달고 날아다니면서 고백한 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신앙으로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일시키는 위대한 왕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가 스스로가 아니지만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갇혀 있을 때 오늘 이 순간부터 뭘 다루셔야 돼요? 영혼의 날개를 달고 위만 바라보고 멋지게 날아다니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오직 내 소망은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소망을 가지면 영혼의 날개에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비둘기 같은 날개를 소망하고 독수리 같은 날개를 달기만 하면 폭풍과 광풍 넘어가는 지혜와 능력자가 됩니다. 말씀을 믿고 신령한 영혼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축복의 역사를 위해서 달려가는 승리하는 소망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오늘 말씀의 축복의 주인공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